괜찮은데?
칠게? 어? 가는 중. 예?
나이스, 나쁘지 않다. <laughs>
예?
야, 이거 하자.
늘 쳐주자 이거. 하자고? 아 씨발 갈고리.
응.
빨리 좀 콜 좀 씨발.
까비.
왜 그랬어? 아, 씨발 이거 그냥 빼야 되지 않나?
봐도 봐도.
아무 bottom 궁이다. 예? 아니 씨발년아.
야, 카이스도 가거든.
아, 이 새끼 왜 이러는 거임?
얘, 얘 이거 top top 올라와봐. 민구 top 올라와봐. 가는 중이니까 가는 중 가는 중.
와봐 빨리 빨리 와봐 이거.
좀만 좀만 시간 끌어줘.
나 버틸만 하거든. 아 씨발. 아 느려지는 거 존나 해봤네요?
야, 이걸 둘 다 피해? 야, 근데 너무 길게 써면 안 된다.
아 그냥 빠지자 그러면. 나 그 젤리 있어.
야,
제발! 해볼래? 해볼래? 나도 노가나 나도 노가나.
야, 내쌤 내쌤 내쌤.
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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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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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여기잖아. 여기잖아. 까비.
그 뒤에 트리스타나 있는데 병신아.
와우.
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
야, 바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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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당장 right now.
미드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밀자. 바로 가자고? 그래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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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근데 나 강타 없어가지고 될라 모르겠네.
가지 마라. 빨리 빼라. 치지 말라고.
왜 왜 치자 모르잖아 애들.
아니 후원들이라서 칠만은 한데 이, 이 죽는다.
야, 그냥 그냥 먹음 그냥 먹음. 존나 빠름 존나 빠름.
아이고 세상에.
와, 이건 좀. 내가 잠시 못 댈게.
나 노강타다. 빨리.
몇 초 남았음? 먹었다 이거 모름 얘네.
아 왔다 뭐 왔다 왔다 이제.
나도 쓴 거 같은.
야, 그냥 빨리 먹으세요. 먹어. 무조건 무조건 먹고 빼셈.
상관없는데요 형님?
깡타면 좆된 거 아이가?
안돼! 오, 나이스.
어, 존나 뻔했다. 빼라 빼라 피트 빼라 피트 빼라.
한놈 따라라.
아! 예. 아! 둘 다 까비. 이득 봤는데?
게이드 게이드 게이드.
뭔데? 뭔데?
한대 빨리 온다.
빠질게.
뭐 빠져봐 빨리 온다.
하자고? 나도 top이다. 근데 하자 이거 진짜로. 어때? 여기잖아. 예? 아니.
<laughs> 야, 예술작품 예술작품.
야, 먹어라.